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이제 갑진년을 또 시작한 개띠분들의 상반기인 1월에서 4월 달까지 월별 운세를 또 알아볼게요.
백미암입니다. 우와, 우렁차다. <laughs> 네, 갑진년 개띠분들입니다.
원래 우승차세요. 네. 네.
개띠. 개띠분들 월별 운세를 갈게요.
네.
갑진년. 개띠분들도 이 나이대를 10대부터 만약 70대까지를 본다면 두 쪽으로 콱 나눠가지고 뭐 10대부터 30대, 뭐 40대부터 70대 탁 나눠서 굉장히 상반돼요.
네. 음,
상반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봐줘야 될까?
잘요.
뭐지? <laughs> 일단은 초년생분들은
네. 네.
대학 입시 뭐 이렇게 초년생들이나 사회 초년생들이나 이런 분들은 좋습니다.
음. 어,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자리 안정이 괜찮고요.
네.
혹시나 이제 취직 자리를 구하신다거나 막 이제 뭐 자리를 알아보신다 하시는 분들은 1, 2월에 다 자리는 들어와요.
음,
들어와서 자기 자리 찾아 들어가는 격이고 앉는 격이고 괜찮습니다.
네.
그런데 오히려 이제 중년층으로 넘어갔을 때, 뭐 조금 약간 뒤늦은 나이층으로 갈 때는 이분들은 좀 깝깝증이에요.
네, 네, 네. 음,
깝깝증. 자기 앉은 자리들이 깝깝증이거든요.
뭐, 뭔가 불안하고 답답한 거예요?
자불안정이, 그쵸. 불안한 게 아니라 그냥 답답해요.
음,
내가 여기 계속 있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음,
아니면 내가 여기를 떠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싶기도 하고요.
음, 네,
내가 여기 있다가 밀릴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러니까 자불안석이에요.
네,
불편하고 아닌 것 같고. 이게 조금 약간 나이가 뒤쪽으로 가신 분들이, 중년 이상의 뒤쪽으로 가신 분들이 약간 이렇거든요.
음,
그리고 더 나이 드신 분들은 몸수도 안 좋고요.
음,
그래서 건강검진 필수고요.
네,
개띠분들은 갑진년의 필수는 건강입니다.
네,
필수는 건강이고요. 돈은요, 돈은 계속 법니다.
네.
돈은 벌어요.
듣고 싶어 했던 이 이야기가 나온 것 같네요.
네. 돈은 버는데 버는 만치 나가는 것도 많습니다.
건강도 병원도 가야 되고, 그죠?
이분들은 버는 만치 나가는 것도 많아요. 이게 건강도 건강이지만 뭔지 모르게 새는 돈도 많아요. 뭐 이렇게 나가는 돈이 많지? 그러니까 예상하지 않았고 계획하지 않았던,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달달이 나가야 하는 지출 있죠?
그쵸, 그쵸.
지출 목록에 없는 돈들이 나가요.
없는,
생각지도 않았던, 뭐 갑자기 이달에 뭐 경조사로 인해서 나가는 돈이 생긴다든지, 뭐가 뭐 집안에 뭐가 갑자기 오래된 전자제품이 생겨가지고 또 이 돈이 큰 목돈이 깨져갖고 돈이 나갈 일이 생겨, 아, 뭐 별게 다 고장나서 큰 돈이 깨먹네, 뭐 요즘은 냉장고도 그렇게 비싸다며, 텔레비전도 엄청 비싸지, 뭐 이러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돈이 깨져나가는 거지.
고장났거든. 네.
그래서 돈은 꾸준히 계속 벌린다지만, 돈은 계속 들어온다지만 나가는 돈도 그만치 있다. 새는 돈도
모이는 거보다는, 그죠.
그만치 있다. 그래서 초에 조금 돈이 좀 나가네.
네.
뭐 이렇게 나가는 돈이 많지 싶을 만치, 이게 좀 4월에 3월에 나가는 돈이 좀 있다. 이게 조금 5, 6월까지 이분들은 좀 가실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네.
한 5월까지는, 초에까지는 좀 돈이 좀 이렇게 나가는 돈이 생긴다. 그리고 이분들 어디 이렇게 먼 장거리는 좀 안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어, 뭐 여행 계획도,
어디 멀리 이렇게 가시는 거는 장거리 차 타시는 거는 하시지 마라.
음,
뭐 예를 들어서 아주 끝에서 끝에 가는 거 하시는 거는 하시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단거리는 괜찮은데,
네, 단거리 가시는 건 뭐 괜찮은데 끝에서 끝에 가시는 긴 장거리는 애먹으실 것 같습니다. 애먹는 일이 생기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장거리 긴 여행은 가시지 마라.
네.
요거는 1월달 해당되시고요.
네.
3월달 해당되십니다. 장거리 여행 1월달, 3월달에는 좀 삼가하십시오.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얘기했죠. 돈은 계속 봅니다. 그래서 큰 문제는 없어요. 큰 염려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무난하시고 뭐 영업하시는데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충분히 로테이션 돼서 손님도 로테이션 돼서 돌아가고 원활하게 잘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없이 돌아가고 손님의 문제거리도 뭐 장사하시는 분들 손님 때문에 문제거리가 생기거나 그러실 일도 없이 뭐 이렇게 들어오는 거 없이 괜찮게 될 것 같으니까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염려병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염려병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스스로 만들지 않으셔도 되니까 자기 몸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않게 장거리 여행만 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인 문제 또 지금 부부간에 또 솔로이신 거나 이러신 분들은 사람은 들어오기는 하는데 저는 연초에 맺는 인연보다는 좀 중반이나 하반기에 맺는 인연을 권하겠습니다.
시작 전보다는.
예, 지금 시작에 올 한 해 자체가 이분들이 인연수는 계속 있거든요.
네.
있기 때문에 사람이 계속 스치듯이 이렇게 사람은 계속 들어와요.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맺는 인연보다는 중반이나 하반기 쪽에 들어오는 인연을 만났으면 조금 사람을 더 두고 보고 만났으면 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백미암에서 개띠분들의 월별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